유월 십오일 아침으로 눈바디 해주고 이번 동결배아 이식도 실패했다는 느낌이 뭔가 확 왔어요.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맘 편히 배꼽티나 입어야겠어요. 바지는 뭘 입어볼까? 좋았어. 이걸로 결정! 아침으로 그릭 요거트 먹어주고 까눌레도 하나 먹어줬어요. 포스틱에 참깨소스 찍어가지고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. 남편의 기타 공연도 보고 춤도 잘 추는 우리 큰 토끼. 남편이랑 산책 나왔어요. 반가워 나무야. 집 앞에서 페페어를 하고 있더라고요. 와, 사람 진짜 너무 많아요. 짬뽕 먹으러 왔어요. 짬뽕 너무 매웠지만 싹 다 먹어주고 후식으로 딸기 아이스크림도 한 스쿱 먹어주고 산책도 마저 열심히 해주고 집으로 돌아왔어요. 집에 와서 그릭 요거트에 복숭아 아이스티를 섞어 먹으니까 정말 맛있더라고요. 두 그릇 바로 뚝딱 해주고 맥반석 계란도 만들었어요. 저녁은 닭고기 냉면 할 거예요. 닭안심 간장에 졸여주고 소스는 모밀소스 사용할 거예요. 미역국수에다가 이것저것 올려서 저녁밥도 맛있게 먹었어요. 치즈케이크도 먹어주고 잘 자요.